네, 동대문구는 지난해 말 노년층이 많이 찾는 서울약령시 일대에 약 삼억 원을 투입해 보행환경 개선지구로 조성했습니다. 실제 영업을 하는 상인과 시장을 찾는 보행자는 변화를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김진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진입금지 통로로 역주행하는 차량과 나오려는 차량이 뒤엉켜 있습니다. 물건을 싣고 내리는 차량을 피해 도로를 걷는 시민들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동대문구가 보행자 안전을 위해 서울약령시장 일대에 조성한 보행환경개선지구입니다. 눈에 띄는 색으로 차도 바닥 포장을 다시 하고 삼십 킬로미터 제한속도 표기도 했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는 상황. 상인들은 예전만 못하다는 반응입니다.
예전보다는 더 못한 것 같고요. 뭐 이거 사람들보다는 차 위주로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
크게 지금 달라진 부분도 없는.
네. 대부분 여기 알고 있는 사람들 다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아마.
시장 일대 고질적인 문제인 불법 주차와 주 고객층인 노인들을 고려한 안전장치 역시 없습니다. 그저 스스로 조심하는 것만이 최선이다 보니 보행자들 역시 위험은 여전하다고 말합니다.
좀 위험하긴 하죠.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특히 여기, 어, 여기 제기동 시장은 노인분들이 많이 와요. 사실 젊은 사람들은 거의 없거든요. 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먼 데서들 또 오시고 많이. 예전하고 다른 점은 별로 그렇게 느끼질 못하겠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죠. 거의. 음. 보도가 없으니까. 뭐 옛날에도 보도 없었고 지금도 그렇고.
구청 측은 보행로 조성과 불법 주차 단속의 어려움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상가에 이제 주차 조업 차량이 참 많아요.
네.
현실적으로.
음.
그래서 그거 갖다 이제 보도를 물리적으로 하게 되면은 조업 공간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려웠죠.
네.
그러니까 상인들한테 굉장히 그런 거는 조금 민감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요. 향후 이제 조금 모니터링을 하면서.
결국 상인과 보행자 모두 보행 안전에 달라진 점을 못 느끼는 약령시 일대. 이곳의 보행환경 개선지구에는 공사에만 약 삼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